안녕하세요. 농부네 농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어, 제라늄 어, 품종별로 특징에 대해서 이제 사진을 찍으려고 합니다. 이제 앞으로 이 작업을 계속 할 건데, 어, 지금 우리나라에 나와 있는 제라늄이 한 수천 개에서 수만 개 됩니다. 일단 유럽 제라늄이 한 수천 개 되고, 또 국, 국산, 국내 제라늄, K 제라늄이다, 이게 한 수천 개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다 굉장히 헷갈립니다. 교배를 할 때 엄마 아빠가 비슷한 색상끼리 교배를 하다 보니까 꽃 모양도 비슷하고 잎 모양도 비슷하고, 그래서 또, 어, 꽃만 보고 샀을 때는 막 키가 큰 것도 있고 또 꽃이 잘 안 핀 것도 있고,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제가, 어, 키우는 특징, 식물 자라는 특징에 대해서 올리려고 합니다. 이제 제가 이제 올리려고 하는 특징이 뭐냐면은, 일단 보통 우리 집에서 한 품종을 한 삼 년에서 사 년 이상 된 것들로 위주로 올리고, 왜 그러냐면은, 어, 오랜 시간에 걸쳐서 관찰한 것들을 올려야지 오류가 없고, 또, 어, 가급적이면은 진실에 가까운 식물을 올리려고, 어, 제가 여기서 이제 올리는 식물들은 대부분 비료물도 사용 안 하고 꽃피는 비료나 개화 촉진제나 성장 촉진제나 또, 어, 이런 것들을 안 하고 자연 그대로 오로지 멀티코트라는 비료만 사용해서 키운 것들을, 어, 사진에 올리려고 이제 가급적이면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왜 그러냐면 개화 촉진제나, 어, 꽃피는 비료를 올리면은 식물이 특정한 비료 성분을 줬기 때문에 어, 원래 본연의 색상도 안 나오고 또 본연의, 어, 색감도 안 나오고 특징이 안 나옵니다. 자연 그대로 키웠을 때 꽃 색상도 좋게 나오고 꽃볼도 오래 가고 꽃대 오래 가고, 그래서 지금부터 영상 찍는 것들은 대부분 이제 자연 그대로, 또 보통 제가 이, 삼 년을 관찰했을 때 사진을 찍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이제 볼드 프린세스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볼드 프린세스는 일단 자체가 이렇게 풍성하게 자랍니다. 이렇게, 이렇게. 자, 그리고 또 꽃볼도 촘촘합니다. 꽃볼도. 또 얘가 씨앗도 좀 잘 맺습니다. 암수라고 수술이 구별이 좀 잘 돼서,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해서, 어, 매니아들, 이게 개인 육종가들이 육종을 좀 많이 했습니다. 지니언트나, 어, 볼드 프린세스나 지니언트나 이런 뭐 모발을 가지고, 자, 이제 이게 씨앗도 잘 생기고, 어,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건 공통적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풍성하게 자라는 게 특징입니다. 키는 보통 삼십 센티미터 전후로 자라고, 이게 손뼘이니까 얘는 지금 이십 센티미터 화분에 심었는데 보통 폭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키가 한 삼십 센티미터 전후로 자랍니다. 그리고 꽃볼도 크지가 않고 꽃대, 꽃 기장도 다른 거에 비해서. 자, 그리고 꽃볼은 촘촘하고 자, 그러면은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제라늄은 꽃 필 때, 꽃이 질 때, 꽃몽우리 절 때, 어, 한 네 단계 정도에 대해서 조금씩 틀립니다. 자, 이렇게 꽃몽우리가 절 땐 참 예쁩니다. 꽃이 피기 전에. 자, 그리고 이 정도 피었을 때, 그리고 꽃이, 어, 이제 어느 정도 폈을 때, 이렇게. 자, 요것은 이제 꽃이 질라고 그럴 때 이렇게. 자, 이제 꽃이 정점에 달았을 때는 이렇게 색상이 바뀝니다. 왜? 벌들을 유인하려고 더 예뻐집니다. 꽃이 약간 분홍빛도 들고 빨간빛도 들고 핑크빛도 들고. 자, 그런데 여기서 공통적으로 꽃잎이 보통 삼십에서 오십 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 꽃잎장이 삼십에서 오십 장이고, 어, 꽃볼은 길이가 한 삼 센티미터 정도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. 그리고 이 꽃몽오리는 애기 주먹만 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이 유럽 제라늄이나 K 제라늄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꽃볼이, 꽃잎이 많은 것들은 꽃이 크지가 않습니다. 꽃볼이 다 꽃이 좀 작습니다. 이렇게. 왜? 꽃잎이 많다 보니까 꽃볼이 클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공통적으로 꽃볼을 큰 걸 원하면, 어, 국민제라라는 일반 홀꽃이나 한 꽃잎이 아홉 장에서 열다섯 장 사이에 키우는 것이 꽃볼이 큰 거고, 대부분 K제라늄이나 유럽 제라늄들은 꽃볼이 많은 것들, 꽃잎이 많은 것들은 꽃볼이 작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어떤 기준이냐? 어, 어린이, 애기들 주먹이라고, 주먹만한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런데 우리 매니아나 이렇게 이 유튜브 온 사람들이 사진을 크롭에서 찍어다 보니까 이게 꽃이 크게 보입니다. 이렇게 크게. 실질적으로는 꽃이 이렇게 크지가 않습니다. 자, 비교를 해보면은, 어, 뭘로 비교를 했냐. 자, 이름표로 한번 비교해보세요. 자, 꽃 크기가 이 정도뿐이 안 됩니다. 이게 이름표인데 한 사 센티미터 이 정도뿐이 안 됩니다. 이걸 클로즈업 보면 크게 보입니다. 자, 이것도 공통적으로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이제 이게 특징이 이거고, 그리고 또 제라늄 구입을 할 때 이 꽃 이파리, 이 꽃, 이 줄기하고 잎하고 사이가 이렇게 짧으면은 풍성하게 자라는 거고, 이 줄기하고 이게 크면은 꽃이 크게 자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이 품종이. 자, 그러면 이게는 국민제라는 줄기가 이렇게 크고, 자, 그 대신에 꽃불은 크겠죠. 꽃, 이 줄기도 크고, 또, 어, 이제 보통 우리가 이 촘촘하게 크고 겹이 많고 풍성한 것들 꽃잎이 작고 이파리가 이 마디가 작고, 그 다음에 이 마디하고 마디 사이가 촘촘하게 자랍니다. 이런 것들은 대부분 풍성하게 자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, 어, 볼드 프린세스는 보통 이제 삼 센티미터 전후로도 자라고 또 풍성하게 자라고 꽃도 다른 거에 비해 잘 핍니다. 그리고 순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개순이 풍성하기 때문에 꽃도 여러 개 한번 이십 송이, 삼십 송이가 필 수가 있습니다. 왜? 줄기가 잘 나와서. 이건 태생적으로 뭐 개화 촉진제를 안 줘도 줄기가 잘 나옵니다. 이렇게 줄기가. 그래서 이 새순이 많이 나온다고 하는 것은 꽃볼이 많이 생긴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왜? 제라늄은 새순에서 꽃이 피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이만 원에 파는 제라늄입니다. 그 볼드 프린세스입니다. 자, 그런데 보통 여기도 보면 개순이 많이 나왔습니다. 자, 이런 것들은 품종 자체가 개순이 잘 나오는 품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꽃을 구매할 때 개순이 많이 나오거나 이 마디하고 마디가 좁다, 그런 것들은 풍성하게 자라고 꽃이 잘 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이것은 이제 이렇게 우리가 모종이 된 거고, 또 어느 정도 <clears throat> 십오 센티미터 모종에 심은 거고, 이것은 한 이 년, 삼 년 된 모종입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이 제라늄은 나이가 오래 먹으면 꽃이 안 핀다는 걸 생각을 버리고, 보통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지나면 꽃이 잘 핍니다. 목질화 됐다고 해서 꽃이 피는 게 아니고, 어, 성장만 하면 꽃이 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래오래 키우면 돼, 좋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볼드 프린세스하고 비슷한 품종이 또 있습니다. 이게 대조 품종이라고 그러죠. 이것은 빌스잼이라는 품종인데, 자, 차이가 뭐냐면은 꽃볼이 좀 더 큽니다. 빌스잼이. 자, 요게 빌스잼이고 볼드 프린세스고, 차이가 뭐냐면은 꽃볼 차이. 잎색이 좀 진하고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비슷한 품종인데 이것도 약간 키가 더 크겠죠. 볼드 프린세스 빌스잼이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, 어, 꽃을 살 때는 마디가 좁고 가지가 많은 것은 꽃이 잘 피고 참 조그만하게 자라고, 마디가 긴 것들은 크게 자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볼드 프린세스 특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 한번 자 보겠습니다. 다시. 자, 이렇게 꽃봉오리 이렇게 져서 이렇게 쭉 변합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<clears throat> 자, 이제 특징이 해소가 됐나 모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상입니다.